연계해서 낼 것 같아. 왜냐하면 요 근래의 경향성을 전혀 벗어나지 않고 아주 적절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실력 완성이라고 써 있는 건 올해 수특 레벨 3란 얘기고, 자, 조건이 두 개가 나왔어요. 다음 로그의 값은 자연수다 라고 했는데 이 조건만 해도 요 근래 많이 봤지. 얘가 자연수가 나오려면 이 진수 자리가 일단 뭐가 나와야 됩니까? 2의 거듭제곱꼴이 나와야 되지. 2의 k제곱꼴이 나와야 됩니다. 네, 그거에 선행돼서 먼저 당연히 만족시켜야 되는 게 진수 자리에 있으면 0보다 커야 로그가 정의되죠. 첫 번째 8, 왜 8이라고 하고 0을 쓰니? 8a 마이너스 a 제곱은 0보다 커야 되고, 두 번째 8a 마이너스 a 제곱은 2의 거듭제곱꼴이 돼야만 합니다. 이 로그 값이 자연수가 되려면. 자, 그럼 이건 뭐 빠르게 구할 수 있겠죠. 양변 마이너스를 곱하면 뭐 부등호 방향 반대로 될 거고 0에서 8 사이죠. 일단 a는 제한된 범위다. 제한된 범위를 가진다라는 얘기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2 이상의 어떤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게 방금 전에 설명드린 거듭제곱근의 정의예요. 이걸로 관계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 b는 8a-a 제곱의 n 제곱근이라고 했지? 그럼 여기서 바로 나와야 됩니다. 이거죠. 8a-a 제곱의 n 제곱근. 맞지? 어색하면 실제 써보시면 돼. 만약에 n제곱을 이쪽에 쓰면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게 이건 8a-a 제곱의 n제곱이죠. 제곱근이 아니라. 그럼 반대쪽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면. 그리고 조건이 하나 더 주어졌네요. b는 정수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n은 그냥 2 이상의 어떤 자연수입니다. 몰라요. 이걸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 사실 이 개수 구하는 문제가 여러분들 절대 만만치가 않아요. 정확하게 조건을 파악하고 케이스 구분해서 풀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얘가 자연수가 나와야 되잖아. 자연수가 나오려면 진수 자리가 2의 거듭제곱인데, 그럼 여기 얘가 2가 돼도 되고 4가 돼도 되고 8이 돼도 되고 16, 32. 무수히 많죠. 그지 않니? 정말 무수히 많을까라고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무수히 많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A의 범위가 제한돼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A의 범위가 제한돼 있을 때 제가 편의상 이 진수 자리에 있는 식을 FA라고 해볼게. FA를 그려볼게요. 이쪽은 그럼 A축이 되겠죠? 얘를 FA라고 하면 근데 이건 뭐 그냥 이렇게 되겠지? 0이랑 8에서 A축과의 교점이 형성되고 위로 볼록입니다. 대칭축은 뭐 4가 되겠죠? 맞지? 자, 그럼 대칭축이 4니까 4 집어넣으시면 F4는 얼마입니까? 16이죠. 그림은 좀 왜곡이 있고요. 근데 이게 지금 다 되는 거야? A가 0에서 8, 0 초과 8 미만이니까 요만큼만 그려지지. 그럼 요 범위에서 FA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못 가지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못 가지는데 이런 것들이 나와야 저 로그 값이 자연수가 나오잖아. 그럼 2는 가능합니까? 2는 가능하죠. 4도 될 거야. 그죠? 8도 되겠고 이 그림은 좀 왜곡이 있죠. 이렇게 되겠지. 저 진수 자리의 값이 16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응. 범위가 제한되어 있다는 얘기고 좀 헷갈리신 분들 있을까 봐 제가 먼저 문제 풀 시간을 드린 거야. 그럼 A 값에 따라서 이 범위의 A 값에 따라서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2, 4, 8, 16, 4개밖에 없어요. 특정을 해냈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또 얼탱이 없이 푸시면 안 되는 게, 아니 그럼 얘가 2가 되는 점을 찾아야 되나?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찾는 게 아니라 지금 개수 물어봤잖아. 개수 물어봤으니까 2가 되는 값은 몇 개 나오겠습니까? A는? 2개가 나오겠지. 내가 뭔지 모르겠지만 2개가 나오겠고 4도 2개고 16은 몇 개 나올까요? 1개. 약간 비대칭적인 상황이라는 거 이해되지? 자, 이제 여러분들이 수능 보는 그날까지 잘하셔야 하는 <laughs> 케이스 구분. 케이스 구분은 수열에서도 잘하셔야 되고 지수로그에서도 잘하셔야 돼. 그럼 얘가 2가 될 때가 있겠죠. 첫 번째. A가 뭔지는 모르겠고 얘가 2가 되는 A가 2개 있을 거 아니야. 그럼 B의 n제곱이 2가 나오면 됩니다. 근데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라며. 여기다 2를 쓰든 3을 쓰든 4를 쓰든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B가 있습니까? 없죠. 뭘 쓰더라도 없어요.
정수 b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좀 감이 올 것 같은데 얘가 4가 될 때도 있겠죠. 4가 될 때는 정수 b 몇 개일까요? 두 개죠. N이 얼마여야 되지? N이 만약에 2라면 b는 2여도 되고 마이너스 2여도 이 관계식 만족하지. 됐습니까? 근데 순서쌍의 개수니까 잘 봐. B의 n제곱이 4인데 얘가 4가 되는 a 값이 몇 개입니까 지금? 두 개죠. 나는 구하지 않았지만 a 값이 두 개야. 여기서는 살짝 경우의 수의 개념이죠. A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두 가지, n은 2로 한 가지로 고정, 그에 따라서 b가 선택할 수 있는 애가 두 가지니까 자연스럽게 곱하면 네 가지죠. 설명은 길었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곱할 거 아니니? 만약에 여기까지 해내셨다라고 하면 뭐 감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8인 경우, 어? 8일 때는 2 쓰면 안 되지. 정수 없습니다. b제곱이 8이 되는 정수 없고 3 쓰면 되지 않아? 3이면 b가 뭐이면 돼요? 2. 됐습니까? 그럼 이때 a는 몇 개죠 지금? 두 개입니다. 8이 되게 하는 a 값 둘 중에 하나에다가 n은 3이어야 하고 b는 1이어야 되니까 이때는 순서쌍이 두 가지 나오겠죠. 여기서 네 가지 나왔고요. 자, 맞아요. 한 번만 더 해보시면 돼. 이제 b의 n제곱이. 근데 여기 딱 16 보면 좀 감이 오지 않아? N이 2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4 두 개고 n이 4일 때도 되지 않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 이게 이 문제 이제 함정이라고 보여지고. 맞니? 근데 여기서 또 근데 b의 n제곱이 16이 나오는 a 값은 몇 개죠 이번에? 한 개죠. A 값은 한 가지예요. 근데 n의 값은 2여도 되고 4여도 돼. 두 가지고. 그리고 b는 2일 때도 두 개, 4일 때도 두 개니까 또 선택의 가지수가 두 가지죠. 다 곱하시면 네 가지지. 이해됩니까? 그럼 전체가 네 가지, 두 가지, 네 가지니까 10개겠지. 3번. 됐어요?